똑똑! 이 점 삼 점 영 패치 티어덱 리스트를 알려드리러 왔습니다. 룬텔링에서 목소리를 맡고 있는 카피센세입니다. 드디어 새로운 카드를 등장했습니다. 세 마리의 초월체에 위한 제국, 슈리마의 등장이었는데요. 과연 사막으로 배경으로 한 슈리마의 등장 후 티어 덱들은 어떻게 바뀌었는지 영상으로 같이 보시죠. 출전은 엘오알 점 모바일리티 점 지지이며 평가 기준은 마스터 티어, 승률은 오십 퍼센트 이상, 매치수는 백 판 이상입니다. 승률을 기준으로 순위를 나누게 되며 상황에 따라서 top 팔, top nine이 될 수 있습니다. 십 위는 바로 프렐류드 녹서스 진영, 챔피언은 애쉬, 세주아니, 르블랑을 사용하는 애주아니 덱입니다. 승률은 오십일 점 오 퍼센트이고 매치수는 이백삼십일 번입니다. 십 위는 이전 애주아니의 확장판이 차지했습니다. 기존과 다른 카드들이 있다면 그건 르블랑, 은밀한 소문, 잔혹한 술수, 케이토 이 네 종류입니다. 르블랑과 케이토는 명성 스택을 쌓기 위한 용도이며 은밀한 소문은 심사관을 충분히 대신할 카드이고 잔혹한 술수는 상대방을 제압할 수 있는 주문이라 옛날 덱보다 더 밸런스를 갖췄습니다. 다만 조금의 흠이 있다면 르블랑의 체력이 너무 낮아서 신비한 화살 같은 번주문들에 쉽게 죽는다는 단점이 있겠네요. 뭐 그래도 이 덱은 충분히 셉니다. 구 위는 바로 데마시아 프렐루드 진영, 챔피언은 피오라를 사용하는 피오라 원턴킬 덱입니다. 승률은 오십이 점 이 퍼센트이고 매치수는 삼백십팔 번입니다. 어그로가 판치니 떠오르는 카드가 있었으니 바로 피오라입니다. 옛날부터 어그로 덱을 잡아먹는 용도로는 딱인 이 카드. 결국 사고를 치고 맙니다. 이번 주 구 위는 피오라 오티케이입니다. 아지르가 필드에 있는 상황에서 공격 시 나오는 모래병사, 그의 스탯은 일 다시 일. 피오라가 두 번 이상 그냥 막아도 버틸 수 있는 스탯이죠. 그렇기에 렙업을 한다면 상대방은 조급해질 것이고 피오라를 죽이려고 할 것입니다. 하지만 방어의 프렐루드가 있는 한 이 카드가 쉽게 죽진 않죠. 결코 이 레벨 피오라의 효과인 특수승리로 어그로 덱과 어그로 덱은 모두 잡아먹게 됩니다. 메타는 결국 돌고 돌아 다시 어그로 vs 피오라가 됐네요. 팔 위는 바로 슈리마 녹서스 진영, 챔피언은 아지르, 다리우스를 사용하는 다지르 덱입니다. 승률은 오십삼 점 오 퍼센트이고 매치수는 이백이 번입니다. 아지르의 등장으로 다양한 어그로 덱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. 그중 가장 성적이 좋은 덱이 나왔으니 그것은 녹서스와 같이 하는 다지르 덱입니다. 거미 어그로는 이제 가라. 모래병사 어그로가 그 자리를 차지하리라. 다리우스가 앨리스를 버리고 아지르와 함께 티어 덱에 올라왔습니다. 지난 확장팩 삼 대 어그로인 거미 어그로가 이렇게 허무하게 자리를 바꿀 줄은 몰랐는데 그만큼 아지르의 poking력이 끝내준다는 뜻입니다. 뒤에만 있어도 모래병사가 툭 튀어나오고 안 막자니 이뎀이 들어가고 막자니 하루살이라서 아깝고 상대방은 미처 환장할 노릇일 것입니다. 저도 이 어그로로 랭크런을 해봐야겠네요.
칠 위는 바로 데마시아 타곤 진영, 챔피언은 조이, 피오라를 사용하는 조오라 덱입니다. 승률은 오십사 퍼센트이고 매치수는 백 번입니다. 조오라가 이번주 칠 위를 차지했습니다. 매치수도 커트라인이 백 번을 딱 넘겼네요. 조오라는 프렐요드의 피오라 오티케이랑 비슷합니다. 다만 수비력을 극한으로 올리는 저 덱과는 다르게 주문보호막을 통해 피오라를 지킬 수 있고, 조이를 통해 빠르게 필드를 채울 수도 있고, 천상 주문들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안 그래도 죽이기 어려운 피오라가 주문보호막이 있다면 진짜 한숨밖에 나오지 않죠. 현 메타에서는 진짜 잘 맞는 덱이라고 생각합니다. 육 위는 바로 데마시아 아이오니아 진영, 챔피언은 피오라, 쉔을 사용하는 쉔오라 덱입니다. 승률은 오십오 점 팔 퍼센트이고 매치수는 사백육십이 번입니다. 이틀 전 라운짱님의 덱으로 알려드린 쉔오라가 티어 덱의 이름을 올렸습니다. 과거 덱들도 신카드의 폭격 속에서 살아남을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줬네요. 그만큼 현재 덱 짤 때 구카드들의 비중이 아직까지 크다는 뜻이기도 하겠죠. 이 덱은 이틀 전에도 설명드린 것처럼 상대방의 덱에 따라서 운영을 바꿀 수 있습니다. 어그로가 나온다면 피오라를 들고 가서 특수 승리를 노릴 수 있고, 미드레인지가 나온다면 보호막 등을 통해 이기적인 교환을 시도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안정적인 덱을 보면 밸런스 조정을 할 만한데 왜 안 할까 생각을 하곤 하죠. 여튼 시청자 여러분들도 조금 상위 클래스의 덱을 써보고 싶다면 이 덱을 추천드립니다. 오 위는 바로 아이오니아 타곤 진영, 챔피언은 조이, 리신을 사용하는 조이 리신 덱입니다. 승률은 오십육 퍼센트이고 매치수는 이백오십이 번입니다. 마스터 구간만 볼 수 있는 덱, 고랭크 유저분들이 사랑하는 덱, 바로 조이 리신입니다. 마스터님들의 의견 중에는 현재 두 가지 덱이 너무 넘사벽으로 좋다고 하셨고, 그중 조이 리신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조이와 낮은 비용의 천상카드로 초반을 버티고 리신 등장 후 리신 키우기를 시전해서 상대방에게 soccer kick 한 방을 날려 끝내버리는 승리 플랜이 현 메타에서도 어느정도 먹히게 된 것이죠. 킨드레드가 아무리 표식을 쌓고 싶어도 리신이 최약체가 되질 않으니 힘들고, 리신을 끌고 온다 한들 주문 두 장 사용해서 보호막 만들면 끝나고, 이 카드는 확실히 조금 조정이 필요해 보입니다. 사 위는 바로 비즈워터 타곤 진영, 챔피언은 아펠리오스, 트페를 사용하는 아펠트페 덱입니다. 승률은 오십육 점 이 퍼센트이고 매치수는 백육십이 번입니다. 아페가 너프돼도 아펠트페는 엄청 셉니다. 이번 패치 사 위는 아펠트페가 차지했습니다. 사 턴 신전만 잘 깔리게 되면 아펠의 달무기가 열심히 손패를 채워줄 것이며, 그 파워와 트페의 supporting을 더한다면 그 게임은 상대편에겐 지옥이 될 것입니다. 저 아펠을 누가 잡을 것이며 말려가는 나의 패, 늘어나는 상대패, 눈물만이 내 앞을 가리게 되죠. 아직도 너프해야 한다고 많은 분들이 외치는 이 덱, 다음 패치는 잘 살아남을지 같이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. 삼 위는 바로 비즈워터 필터버 진영, 챔피언은 피즈, 트페를 사용하는 피즈 트페 덱입니다. 승률은 오십육 점 육 퍼센트이고 매치수는 천백구십삼 번입니다.
삼 위는 바로 피즈트페입니다. 현재 최강 덱 중 하나로 손꼽히고 있죠. 이 덱은 현재 상위권 타입인 번주문 계열을 쓰고 있으며 안정의 대명사인 트페까지 활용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아펠 이벤트 때 새롭게 등장한 부하 테스트 역시 큰 힘을 보태주고 있죠. 은근 일회용 카드를 많이 보는 이 덱에서 이 카드로 그 일회용을 없앤다면 그 카드 전부 다 순수 본인 손패가 될 것이고, 그렇게 된다면 상대방과의 패싸움에서도 쉽게 밀리지 않을 것입니다. 흐름이라는 것이 너무나도 무서운 것 같네요. 피즈가 날아올 날이 올 줄이야. 이는 바로 녹서스 필터브 진영, 챔피언은 드레이븐, 징크스를 사용하는 버리기 덱입니다. 승률은 오십팔 점 사 퍼센트이고 매치수는 사백삼십삼 번입니다. 버리기 덱도 이번 패치에서 높은 순위를 받았습니다. 이번 신진영 슈리마의 특성을 보면 선제공격, 약점 노출, 명소, 그리고 아지르 한정의 물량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. 이런 특성들을 다 대응할 수 있는 계열이 바로 번 계열입니다. 끌고 와서 선제공격으로 일방적으로 때려야 좋은 건데 체인으로 그 선제공격 유닛을 제거하면 숨이 턱 막히죠. 타곤처럼 주문보호막 부여도 없기 때문에 더욱더 데미지는 심할 것입니다. 그러한 계열의 선두주자인 버리기, 초반 필드도 잘 쌓아, 후반 징크스로 가서 폭격해도 돼. 상대방 입장에서는 악마가 따로 없을 것입니다. 일 위는 바로 녹서스 필터브 진영, 챔피언은 드레이븐, 이즈리얼을 사용하는 드브니즈 덱입니다. 승률은 오십팔 점 오 퍼센트이고 매치수는 백칠십일 번입니다. 슈리마의 제국 확장팩 첫 대미를 장식한 티어 덱은 바로 드브니즈입니다. 이전 메타에서는 잘 안 맞아서 티어덱 하위권에 계속해서 있었던 덱이 갑자기 일 위로 껑충 올라올 수 있게 된 이유는 바로 그 메타가 바뀌었기 때문이죠. 현재 메타는 계속해서 바뀌고 있지만 현재 잘 나오는 덱들을 보면 다들 힐카드가 부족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번덱들이 인기를 받을 수밖에 없죠. 번덱의 일 인자인 녹필어그로도 있지만 좀 더 안정적인 드브니즈가 랭크를 계속해서 굴리기는 좋다는 것이 이번 티어덱 리스트로 정리되었네요. 타곤이 지나갈 때까지 계속해서 무릎 굽혔던 드브니즈가 결국 니킥을 갈기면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. 이번 이 점 삼 점 영 패치 티어덱 리스트 십 위부터 일 위까지 순위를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. 신카드도 조금 나왔지만 결국 다시 돌고 돌아 옛날 덱들이 상위권을 차지했습니다. 과연 언제쯤 신카드들이 상위권을 차지할 날이 올지. 랭크계에 큰 변화가 생기는 그날까지 티어덱 리스트는 계속 시청자님들과 같이 하겠습니다. 그럼 티어덱 리스트는 다음 패치로 돌아오겠습니다. 모두들 가봐!